맛과 멋이 있는 마을을 여행하는 미행갑니다. 오늘은 사천 사남면 우천리에 위치한 우천 바리안 마을을 찾았는데요. 익숙한 듯 낯이 익은 특별 게스트와 함께 떠나는 미행갑니다. 지금 만나보시지예. 여름비가 촉촉하게 내려 안개가 자욱한 오늘의 여행지 우천 바리안 마을입니다.
교수님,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아, 제가 잘 지냈죠.
네.
원장, 원장님하고 저하고 뵌 지가 십 년이 넘은 것 같은데 좋은 한약을 많이 드셔서 그런지 더 젊어지셨어요, 정말.
어휴.
<laughs> 그러게요. 어, 진짜 오랜만이네요. 시즌 원에서 미행하셨었죠?
여기 마을이 아담한 게 아기자기합니다. 느낌이. 마을 어귀에 이렇게 벽화를 그려놨습니다.
어. 그렇네요.
예.
태극기가 있고.
어, 이, 이 분위기는 거의 그 우리 삼일 운동할 때 독립만세 분위기인데요.
그렇죠.
예. 뭐 사연이 있기 때문에 또 이런 벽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어떻습니까?
야, 마을 어르신들 만나서 한번 여쭤보면 되겠네.
네.
아, 가봅시다.
네, 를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특별한 이야기가 숨어 있을 것 같은 우천 바리안 마을. 두 사람 궁금증을 안고 마을을 거닐어 보는데요. 어떤 이야기가 숨어져 있을까요?
와, 어, 여기는 진짜 그 딱 옛날 시골 마을 있잖아요. 물도 맑고요.
맞아요.
원장님, 우리 여기, 어이구, 정자가 있는데요. 아까 우리가 궁금했던 마을 이야기를 좀 들어봐야 되겠는데, 그죠?
예, 저 어르신들이 아주 이 마을의 터줏대감 같으신데요.
예. 어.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뭐 저희들 또 올라가 봐도 됩니까?
한번 올라가서 말씀도 좀 듣고 예.
예. 아, 예, 올라가 봅시다.
예, 예.
맞아요. 어르신들이 마을의 역사하고 또 산 증인이시죠.
바람도 좋고 공기도 좋고 한데, 예. 이게 어떤 마을입니까?
우리 행정구역으로 말해서 우천마을이다 이렇게 명명이 되어 있습니다.
우천마을.
예, 우천이라고 옛날에 세내라 이렇게 했거든.
네. 비가 많이 와서 우천입니까? 네.
우리 토속적인 우리 지방말로 세내.
새내 새로운 하천.
아니, 소자,
소소.
어, 소.
아, 소자.
새.
쇠고기 할 때
소자, 내소자.
아, 쇠. 예.
새가 누워서 저 하천이 내가 흘러 물이 하천이 내려갔어.
예. 예.
내 물무로 내려간다.
예.
그래서 소자 내소자로 따서 세내라 우천이라.
아버님, 그러면은 지금 보니까 젊어 보이시는데 뭐 새마을 운동 지도자나 이런 거 좀 하셨습니까? 연세가 한, 한 칠십 됐습니까?
지금 구십하나이.
구십? 원장님하고 같이 서 있으면은 큰형님하고 막내 동생들밖에 안 보여요, 진짜로.
아니, 교수님 서 계시면 딱 이렇게 머리 색깔도 비슷하시고.
아니, 원장님 진짜로 연세가 구십 하나로 안 보이죠?
네, 아유. 아유.
정정하십니다.
어르신 요 마을 입구에 오니까 막 태극기도 그려져 있고 만세 운동하는 그림도 있고 막 그렇더라고요. 그게 뭐 마을에 또 그런 사연이 있으신데 아까 아흔한 살 이래서 그러면 그때가 삼십 년에 태어났으면 다 기억도 하시겠는데.
우리가 삼일운동 기념비가 아까 보다시피 있지요.
아, 네, 네, 저 있었습니다. 네.
천구백십구 년
구 년. 저기 있는 큰 비석, 저, 저 비가 그러면 삼일 운동 기념비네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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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보이네, 저, 저, 저 보이네요.
아.
삼일운동이 한창 우리나라에 발발되고 있을 때 우리 마을에 청소년들, 그때 당시에 청소년들이 이제 열일곱 명이 저 턱골산이라고 요 산 위에 곰타가 밑에 그, 거기 올라가서 만세를 불렀어.
아, 그러셨군요.
이에 마을에서는 호국 영령들을 추모하기 위한 기념비를 건립했고 의로운 희생을 기리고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되새기는 의미 있는 장소가 되고 있다는데요.
어르신, 지금 광복되고 시간이 한참 많이 지났잖아요. 옛날하고 지금하고 세상이 어떻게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어떻게 백팔십 도가 아니라 뭐 오백팔십 도로 바뀌어졌죠.
<laughs> 몇 바퀴인가요, 그러면은?
이런 좋은 세상이 어디에 있나 싶어.
<laughs>
예.
그래서 나는 지금, 지금도 저 세상에 가야 되겠는데 이 좋은 세상에 좀 더 살아보고 가야겠다. 나는 그런 생각을 자꾸 하고.
그래요.
네.
백 세도 문제 없으실 것 같아요.
마을이 변해가는 모습을 오랫동안 지켜봐온 유쾌한 아버님과의 시간을 뒤로하고 마을을 좀 더 알아보기 위해 이장님과 함께 마을을 거닐어 보기로 합니다.
야, 맞아요.
참 그 마을 분위기가 좋네요.
고즈넉하네요. 해바라기도 있고.
마을이 돌담도 예쁘고 너무 예쁩니다. 원장님, 그렇죠?
네, 아이고 아기자기한 게 참 예쁩니다.
이 돌담은요, 우리 그 테마마을 조성되면서 예. 돌담을 다시 이제 우리 마을에서 복원해서 싼 거고요. 예. 전에 싹 돌담이 다 돼 있었어요.
네, 여기 마을에 이 큰 나무가 있습니다. 이게 좋게 뭐 수백 년은 돼 보입니다.
예, 이 수령이 아마 한 사백 년 가까이 되었을 겁니다.
와.
쭉, 쭉 가볼까요?
예, 여기서 이제 여름철에는 마을 주민 어르신들이 예, 쉼터죠, 쉼터.
우와.
예, 그늘이 사백 년이면 이 마을의 역사와 함께합니다.
예, 예. 예.
마을을 지켜주는 귀한 보물 보호수를 만나고 마을의 한 어르신 댁을 찾았습니다.
그 맞지?
텃밭.
안에, 안에 누가 계신지 여쭤봐야 안 됩니까?
아, 예, 할머니 계실 거예요.
어? 야, 고추다, 고추. 지금 뭡니까?
하하하하. 오, 빨간 이건 고추네.
어.
아줌마!
계십니까? 아유, 어, 예.
안녕하십니까?
뭐 하십니까?
아, 고추.
고추에.
아이고.
청양고추.
더운데 이게 어? 더운데 일을 갖다가 많이 하시네요.
예. 하는 기라고 살살 좋게 한다 아닙니까?
예.
집 구경 좀 해주고 혹시 냉장고는 없죠?
<laughs> 아, 시원한 물 한 잔 얻어먹고 갈게요.
아, 물 예 드릴게요.
예, 예,
예, 예. 물 드릴게요.
뜨거운 여름 햇살 아래 빨갛게 잘 익은 고추를 말리고 있던 어머님과 이야기를 나눠보기로 합니다.
아, 이 집이며 물건이며 다 오래된 것 같은데요. 되게 오래 사셨나 봐요.
어, 뭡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머릿속도 시원하다. 예, 어머니 이 집이 참 오래돼 오래돼 보입니다. 이거 언제 지은 겁니까?
모르겠습니다. 뭐 몇 년, 한 백 년 넘으시고 한 이백 년 또 듣긴데.
와.
아, 정말요? 와.
이백 년.
이야.
이백 년 됐으면은 우리 그러면은 어머니는 이 집에 사신 지가 얼마나 됐어요?
내가 열아홉에 와갖고 팔십네 아닙니까? 그래 몇 년?
잠깐만, 팔십사 마이너스 열아홉 하면은 아.
육십오? 육십오쯤 되겠다. 그럼 오셨을 때도 이 집이 있었단 말이죠?
예, 예, 예.
그러면 이 뒤에 이 요거는 계속 있었고.
예, 다 있어, 다 있었어요.
그럼 원장님 말씀 좀 나눠주잖아. 집 뒤에 이야기해서 집 안에 어쩐지 구경을 해보게.
조병재 한의사가 어머님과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박희진 교수는 의문의 방을 들어가 보는데요. 한눈에 봐도 오래되어 낡아 보이는 무언가를 찾았습니다.
어머머머, 어, 저게 뭐예요? 뭐 이렇게.
아,
순 거는 종이고 까만 건 글씨네요. <laughs>
야, 이거 뭐 진짜 유서 깊은 몇백 년 된 집이 맞네. 보이소? 어이구야.
우리 한의사 원장님은 좀 많이 아시지 않을까요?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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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소? 여기 여기 어, 보자. 이 아는 글자 찾아서 우천지 상, 개, 수, 류, 옥, 우천 맞죠?
맞네, 우천이네.
우천 나오네.
네.
소우자에 내천자 있고.
이 마을에 대한 내용을 좀 적으신 것 같기도 해요.
네, 맞네.
이거 어디, 어디서 발견하셨어요, 이걸?
방에서. 방에서. 손영, 어, 원, 김영, 김호.
이따 사, 이름 쓰셨네요.
예.
이 기미년에 칠월 십오일이 되는데. 기미년 같으면 김이독립.
오.
김이.
어머, 이거 제가 기념으로 가져가면 안 됩니까?
가가 있어.
지, 진짜?
에이, 가보일 수도 있는데요.
이거 기미년 같으면은
백일 년 되었죠.
이, 이 기미년 같은 그 기미년 맞는가 모르겠는데 삼일절.
만세운동 그 비밀,
그 육십 년 빼면은 한 삼십 년, 사십 년 전 같아요.
요거는 탄소연대 측정기로 측정해 보면은
벌써 측정하셨어요?
독립.
기미년이 근데 육십 년마다 계속 있잖아요.
그렇죠.
보관해야 됩니다. 제가 농담으로.
예. 종갓집이니까 역시 다릅니다.
그러게요. 잘 보관하셔야겠어요.
박희진 교수의 추측인 독립선언문이 아닌 종갓집의 제문이라고 하네요.
아.
어, 아이 후손들이 이렇게.
그래도 귀하죠.
아, 여기가 이게 새로 개축하고 새로 지은 집인데 이거는 옛날 느낌 그대로.
아, 아, 야, 그러면 제일 위에 어르신, 그 다음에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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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한, 예, 일, 이, 사, 사 대, 사 대 어르신들이 다 모여 있네요. 아, 이걸 신주 모시고 있다 하는 거잖아. 그죠? 야, 우리 이래, 이래 보면 이게 옛날에 그림을 사진으로 찍어서 아마 우리가 프린트한 것 같은 이 느낌 보면 은념 사진은 맞아요.
예. 예.
근데 이게 얼추 제 기억에 보면은 아주 오래된 겁니다. 한 백 년쯤 전에 만들어진 거예요. 근데 이 어르신은 백 년보다 그 이전의 어르신이잖아요. 그 영정 그림을 갖고 이래 만들었겠죠.
우연히 만난 어머님의 집에서 옛 종갓집의 제문과 신주를 보며 오래전부터 흘러온 시간의 흐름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이야.
제 어머니 사진도 찍어 드리네요. <laughs>
아우, 예쁘게 담아주셨네요.
출출해진 두 사람 마을의 한 식당을 찾았는데요.
원장님부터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이장님, 이장님 먼저.
자, 이장님 드시소, 드시소.
어.
이장님 드시소.
참깨가 많이
아이고,
예, 참게하고 메기도 보입니다. 메기.
메기
네, 메기. 야, 근데 향이 정말 좋습니다. 이 고소한 느낌이 나는데요.
정말 맛있습니다. 이게 또
예.
드시소, 드시소.
참깨는 물론 메기까지 들어가 더욱 깊고 시원한 맛을 낸다는데요.
정말 여름철에 우리가 이게 기력을 보하는데 이 참게, 매, 메기, 매운탕 이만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참매탕, 참게와 메기의 만남.
참매탕.
<laughs>
특히 참게 같은 경우는 바닷게 아니라 민물 건데 이게 원래 이 간에 열을 많이 내려주거든요.
간?
예, 간에 쓸개즙을 많이 빼가지고 예, 이 숙취 해소나 이런 데도 많이 도움이 돼요.
아, 그렇습니까? 아, 저 좀 먹어야 되겠다. 요새 조금 제가 겁 없이 살다 보니 간이 좀 부갖고.
예.
에이, 저희가 본 게 몇 갠데요, 교수님. <laughs>
네, 참게.
아, 근데 살이 실하다. 맛있겠어요.
저거 합니다.
아우, 딱딱하네.
네,
조심하이소.
참깨탕은 토란대와 무, 미나리 등을 넣어 향긋함과 시원함을 한껏 느낄 수 있는데요. 더운 여름에 즐기기 좋은 음식이겠죠. 그래서일까요? 이장님과 두 사람 말도 없이 먹기 바쁩니다.
참깨가 몸에 좋은 거, 뭐, 메기가 좋은, 아, 이야기 했습니까?
예.
그 이야기 좀 하시죠. 자꾸 먹지만 말고.
배고파서 못해요.
교수님 오면 또 먹방이죠. <laughs>
메기는 어디 조심입니까?
근데 원래 민물 고기들이 짜지 않고 뭐 맹탕한 맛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맹물고기들은 원래 예전에는 부종을 많이 뺐습니다. 부종을. 메기처럼 살이 많은 애들은 이런 살들이 이제 좀 붓고 하시는 분들은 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교수님도 이야기 좀 하십시오.
아, 예, 예, 예.
너무 맛있어가지고. <laughs>
아, 정신없는데, 이거 먹기가.
이게 이 강이 맑고 좋아서 참게랑 이 메기랑 많이 잡히고 했었는가 봅니다.
옛날엔 메기가 뭐 지천의 메기가 내에 많았죠.
정말 많아요.
스물네 마리 이리 잡는 거는 뭐 잠시간에 잡고. 지금은 배스가 있어가지고 토종 물고기가 아예 줄어들어 버렸어요.
아, 예.
이 쌀은 이제 내가 생산한 쌀, 우렁이 농법으로.
오, 와.
우렁이 농법으로. 그 우렁이들이 막 이렇게 움직이더라고요.
그럼 친환경
예.
이 우렁이가, 야, 이 우렁이가 좀, 좀 미안하다.
농법이잖아요.
농사도 짓고, 우리한테 반찬도 되고, 우렁이 한번 드셔보시죠.
매콤 새콤한 양념장에 잘 버무려진 우렁이는 쫄깃쫄깃한 식감을 자랑할 뿐만 아니라 아삭아삭한 채소와 잘 어우러져 밥을 비벼 먹으면 그만이라는데요.
야, 교수님 그릇 보니까 밥도둑 맞네요. <laughs>
아, 원장님, 이런 경우 잘 없었는데, 너무 급하게 먹는지 양쪽 허리가 막 땡기네요.
예.
막 옆구리가 땡기고.
예. 천천히 드십시오.
아, 잘 먹었습니다.
예, 예. 예.
야, 정말 잘 먹었습니다. 아, 좋네요. 예.
우천 바리안 마을에서의 두 번째 이야기. 마을에 울려 퍼지는 노동요를 따라 찾아 나선 곳에서 우리의 전통 삼배와 마을의 친환경 작물인 가시오가피도 만나본다는데요. 기대되는 두 번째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계속됩니다.